그 생명설계도를 상담하실 때 그 인성교육에 필요한 그 강의를 이제 참고적으로 이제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게 뭐냐면 참다운 사람의 인생이에요. 어차피 인생이랑 인성교육이라는 것은 참다운 인생을 살기 위해서 지도해 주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까지 배우고 앞으로 배울 이제 생명 설계도를 정리를 하시면요. 이 생명 설계도는 바로 불교로 말하면 견성이에요. 자기 성을 본다는 거예요. 자기의 본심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우리나라 말로 본심을 본다는 거예요. 본심을 관한다. 자, 이것만 갖고는 안 돼요. 이거는 자기의 개성이에요. 예, 각자의 개성이거든요. 각자의 씨앗. 이걸 제가 씨앗이라 그랬잖아요. 각자. 근데 씨앗 종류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살면서 사람이 그렇게만 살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사람이 또 사람이 아니에요. 그럼 왜 그러냐면 사람은 하나님이 창조한 대로 하나님하고 똑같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면 되려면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견성을 한 후에 여기다가 뭐를 더해서 플러스를 해서 살아야 되냐면 천, 그 다음에 지, 인의 도를 이제 도를 이제 거기다 첨가를 해야 돼요. 이게 천부경 원리로 나오거든요. 그러면 천이 무진본이 3개, 이게 3원이고, 그 다음에 지원이 6원, 그 다음에 인원이 이제 9원. 이거는 이제 수리학상 그런데, 그러면 천도가 뭐냐 이거야. 그러면 천도. 이건 수리학상 369예요. 자, 천도는 뭐냐면 여러분 원형이 좀 들어보셨죠? 으뜸원, 모든 거에 형통해야 되고 모든 것에 이루어야 되고 그 다음에 한 길로 그냥 외골수로 가야 되는 길. 그러니까 상대성이 없는 길을 천도라 그래요. 상대가 있는 게 천도가 아니고 자기만 아주 독자적으로 아주 독특한 갖고 있는 거를 천도를 행한 자라 그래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약간 천도과예요. 남이 모르는 거, 남이 알 수 없는 거, 그거를 이제 지금 교수님도 약간 그런 케이스예요. 특별한 아주 그냥 으뜸인 거. 그러니까 상대가 없는 거지. 상대가 있으면 나 솔직히 말해서 제일 성질나. <laughs> 그 다음에 모든 게 형통해야 돼. 그러니까 형통하려고 그러면 잘 들어보세요. 좋은 말로는 형통이 안 돼요. 좋은 말의 반대말은 뭐예요? 나쁜 말이야. 그래서 그런 거 갖고는 되질 않아. 그러면 여기 말하는 형통적인 건 뭐냐? 완전 근본 원리, 공식으로 해야 이게 모든 거에 다 적용되는 거지. 공식이 아닌데 왜 형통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치에 밝아야 돼. 이치. 이해되시죠? 예? 그 다음에 모든 거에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좋은 말로 해가지고 다 이뤄? 도둑놈한테는 이롭지 않아. 좋은 말이.
아, 그렇잖아요. 이롭다는 건 모든 거 이롭다는 것은 모든 근본 법칙, 이치만이 이제 이롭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런 길은 오로지 한 길로 가야지. 그래서 대문은 12대문이에요. 천부경 원리도 그렇게 나오거든요. 12대문으로 자기가 한 대문을 딱 쥐어잡고 무조건 안으로 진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심에 도달해야 돼요. 그래서 그거를 불교에서는 어서 어서 가자 가자 어서 가자 열반세계로 가자. 모든 걸 다 여인세계야. 어떤 거? 천도 지도 인도 다 여인세계를 본 자리를 찾아가는 거예요. 거기가 하나님이 계시는 이 창조하신 우주도 있는 이제 자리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닦는 거를 천도를 닦는다 그래요. 그래서 이거를 하시면은 성령이 임하는 거예요. 성령. 저 성령이 한번 <laughs> 저는 그때 성령이 임한 줄 모르고요. 인도를 갔다 왔는데 한 달 동안 몸에서 박하사탕이 온몸에 박하사탕이 쫙 퍼져서 그냥 내 몸이 박하사탕으로 돼가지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이상해서 근데 하루 이틀이면 뭐 그런가 보다 했는데 이게 한 달 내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아는 사람마다 이거 무슨 현상이래요? <laughs> 무슨 현상이라고 돌아다녔거든요. 그랬더니 인도에 가서 요가도 공부하고 성당 다니던 어떤 남자가 있었는데 선생님 무슨 그랬더니 그거요 우리 성당이라고 지금요 성령이 임한 거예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성령이 임한 거 온몸이 박하사탕처럼 돼요. 내가 그랬거든요. 그때 굉장히 내 영이 맑았었거든요. 그래서 바로 이제 으뜸 이거 모든 걸 그래서 저는 이치야 이제 그래서 이걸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근데 사실은 천도를 닦는다 그래도 이렇게 보면 천도 아닌 거를 닦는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아시고 그 다음에 지도를 이렇게 땅에 도를 닦는 거죠. 그러면 동서남북 자기가 중심의 중앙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자기가 가는 곳이 항상 중앙이야. 그래서 자기를 기준으로 동서남북을 이제 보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있어 뭐냐면 이걸 이제 동서남북의 중앙에 존재한다. 도를 닦은 사람. 그래서 도를 닦은 사람은요, 사실 있잖아요. 막 우파 편도 안 들고요. 잘 들어보세요. 좌파 편도 안 들고요. 어떤 때는 우파 편을 쓰고 어떤 때는 좌파. 그래서 옛날에 저희 집에 좀 시끄러웠어요. 막 왜 어머니 아버지도 좀 싸우고 막 이게 트러블 있잖아요. 그러면은 항상 나한테 물어보면 어떤 때는 아버지 편 들었다가 어떤 때는 어머니 편 들었다 그러면은 내 동생들이 나보고 무슨 뱀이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제 왜 누구 어느 편을 안 들고. 근데 저만 좀 그랬고 나머지 동생들은 무조건 아빠 편, 뭐 무조건 엄마 편 이런 식으로 편을 좀 가르더라고. 근데 나는 요번엔 요 편 했다가 <laughs> 요번엔 왜냐면 그 상황에 따라서 바른 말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게 바로 지도를 닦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편을 듣는 거는 옳지 않다는 거죠. 물론 이제 간혹 가다가 뭐 우파 편 들 수도 있죠. 근데 이제 뭐 하지만 이제 내 말은 시종일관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거는 이제 지도를 닦는 게 아니다. 그 다음에 인도는 이제 인의, 예, 지라 그래서 이거는 이제 봄을 나타내고요. 요거는 가을을 나타내고, 이거는 여름을 나타내고, 이거는 겨울을 나타내요. 자, 그래서 이 인은요, 참을성을 얘기해요. 참을성. 그 다음에 의는 공의로움. 예의는 말 그대로 예의. 그 다음에 지는 상대성을 아는 거죠. 상대성. 이 상대성이 뭐냐면은 아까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고, 이게 상대성의 대표적인 말이에요. 그래서 시작과 끝이 하나에 맞물린 게 겨울이에요. 그래서 모든 것이 다 수확해서 저장하고 다시 새로운 시작이 겨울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지혜라 그래요. 그래서 지혜로운 자는요, 시작도 잘하지만 끝마무리도 잘해요. 그럼 잘 들어보세요. 시작만 해놓고 왜 끝마무리 하나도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누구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여기 한 명 있었는데요. 지혜로워요? 절대 시작만 하고 끝마무리를 안 해요. 그래서 이거를 닦는 거를 인도를 닦는다 그래요. 요거에 대해서 또 나중에 상세하게 또 제가 얘기해 드릴게요. 오늘은 이제 전체적인 총괄 것만 해요. 그러면 이거 인의예지를 한 사람을 갖다가 그때야 믿을 신, 믿음이 가는 자, 믿음을 줄 수 있는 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을 신이에요. 그러면 성령이 임하고 중앙에 있으면서 성령이 임하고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게 뭐예요? 도 닦는 거예요. 누구를 믿고 따르는 게 도 닦는 게 아니고, 근데 지금 우리나라가 뭐가 잘못됐냐면 누구를 믿고 따르는 걸로 도 닦는 걸로 착각하고 있어요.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게 도의 완성이에요. 그러면 생명 설계도로만 살면 되겠어요? 어떨 땐 자기 개성대로 막 주장하면서 살아야 될 때가 있지만, 어떤 때는 도리 있잖아요. 여기 이 도리를 겸해서 해야 돼요. 그래서 생명 설계도와 도리를 알아야 돼. 근데 제가 이제까지 경험해보면 도 닦는 사람, 처음에는요, 제가 도 닦는 사람은 막 존경하고, 아, 도 닦는 사람하고 같이 함께 후천을 열어야지 막 이렇게 하면서 막 도와주려 했는데, 제가 이제까지 본 결과 뭔 도를 닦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서 이 생명설계도를 기준으로 해서 도리 믿을 수 있는, 그렇잖아요. 그러면서 이거를 합쳐서 조화롭게, 조화가 뭐예요? 어떤 때는 얘가 먼저 앞서고 어떤 때는 지혜가 앞서고, 그렇잖아요. 왜? 그 때에 맞춰서 목적과 장소와 시간의 때에 맞춰서 아주 안성맞춤으로, 그 때에 맞춰서 안성맞춤으로 살아가는 게 바로 뭐예요? 그게 인생이에요. 그게 참다운 인생이에요. 자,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이제까지 인사동이나 이런 데서 관찰해본 바에서 자기 딴에는 참다운 인생을 산다고 주장을 하는데 내 눈에는 참다운 인생을 사는 사람을 제가 본 일이 없어요. 이거 봐서 누가 욕할지 모르겠지만 내 눈에 본 일이 없어요. 자, 그러면 생명설계도, 근데 또 생명설계도로도 안 사는 사람 미친 거지. 미친 거야. 그 다음에 천지인의 도리, 그러면 이게 생명설계도를 완전히 무시하고 도리로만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불교의 스님들이에요. 자기가 생년을 그래 무시하고 나는 오로지 천지인의 도리로만 산다. 불교의 도리로만 산다고 하는 게 그게 종교예요. 근데 오늘날 종교가 도리 면에서 보면 눈에 안 띄어요. <laughs> 다 어느 한편으로 치우쳐서 뭐 헛소리를 하지 않나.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사는 게 인생이라는 거죠. 근데 이렇게 보면 그게 인생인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내 인생을 잘 생각해보세요. 내가 과연 나를 알고 알았나. 여러분요, 자기가 엄청난 명상을 하면서 명상 자기를, 원래 명상은 자기 외부를 다 잊고 안으로 진입하는 거거든요. 그렇지 않고서는요 견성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아니 그러면 이 세상이 견성하러 태어난 건 아니잖아요. 사람으로 태어났으면 사람의 인생을 살려고 태어난 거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근데 견성도 못하고 죽어. 그래서 견성이 출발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설계도를 견성으로 알고서 그 다음에 뭐요? 도의 이치를 깨우쳐서 거기를 하모니를 하면서 달려가는 인생이 바로 사람의 인생이라고 생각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간단하지만 실제적으로 이 간단한 걸 생각지도 않고 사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천도라고 해서 딱 해가지고 원형이죠. 성령이고 동서남북 중앙이고 그 다음에 인의예지 인도 이렇게 해가지고 수도 이렇게 해놨는데도요. 말만 아유 우리 종교에서 저걸 저기 써 있어요 하는데 이렇게 보면 그 제대로 가리키는 데가 별로 없는 거예요. 저 이쁘게 말해서 별로지 없어요. 자, 그러면 자 이거를 잘 들어보세요. 이거를 어디서 수련하냔 말이야. 어디서 수련하냔 말이야. 이거를 사람의 인생 수련을 어디서 하냐. 참다운 인생 수련을 종교요? 어린 반푼어치도 없어요. 종교에서 절대 수련 못해요. 뭐 거기서 기공하고 뭐 이런 수련은 될 수 있지만 될 수가 없어요. 어디서 해야 되겠어요? 가정과 직업을 통해서 해야 되는 거예요. 가정에서, 그 다음에 직업에서. 왜? 직업도 으뜸인 걸 해야 돼. 시작을 있으면 마무리를 잘해야 돼. 이해되죠? 그래서 참다운 자기 인생을 살려면 수행처는 어디가 돼요? 종교가 아니고요. 가정하고 직업이에요. 그래서 가정과 직업이 없는 사람은요. 자기가 얼마나 배웠는지 모르지만 아무리 배워도요. 수행할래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지금까지는 뭐 나라에서 어떻게 해주고 뭐 다 사람들이 어울려서 살고 있는데 앞으로 세계, 후천 세계는요. 이런 식으로 수행, 왜 그러냐면 한 사람 한 사람이 제대로 된 사람이 모여서 지상 천국을 이루는 거잖아요. 아니 그렇잖아요. 이런 사람이 가정과 직업을 통해서 나오지 않고 종교를 통해서 나와요? 지상 천국을 이룰 수 있는 사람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 뭐라 그러냐면 야, 내가 직접 갈 테니까 그 사람들이 뭐 하든지 관여하지 말고 그냥 놔둬라 그랬어. 단체로요, 성불하는 시대는 끝났어요. 자기 스스로가 어디서 가정과 직업을 통해서 성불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내가 볼 때는 교수님이 직업을 통해서 성불의 도를 가는 것 같아요. 거의 완성식으로. 왜? 남이 흉내낼 수 없는 으뜸이고, 그죠? 아니 제가 볼 땐 그래요. 그 다음에 법칙, 오로지 보면은 교수님 보면 감정이 좀 없어. 이렇게 이게 이치만 있어. 말씀할 때 보면 딱딱 이렇게 수학식으로 이치만 있어. 이치이종이고 그러다 보니까 모든 게 몰랐던 것도 이렇게 유심히 살펴보면 금방 알 수가 있잖아요. 이제 그걸 형통한 자라 그러는 거예요. 또 교수님이 하는 게 남한테 해로운 게 아니고 이치를 받아줄 사람한테 모든 사람한테 이로운 사람인 거야. 그리고 오로지 외길로 가요. 그냥 옆에 안 봐. 내가 볼 땐 천도를 해가시는 거예요. 예?
예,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동서남북 항상 중앙에 있어. 어느 편에 좀 기울이지 않아.
지도에. 자, 인도에서 여기가 조금 이제 시작이면 끝을 하고 이렇게도 있고, 그 다음에 예의도 굉장히 있으시고 하는 거, 공의로움도 있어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참을성이 조금 있나? 약간 할 때가 있거든요. 예? 이제 그것만 조금 이제 그 주의하시면은 이 세 개의 도를 다 닦으시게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그 참을성이라는 게 상대방을 이제 그 인정해 줄 때 참을성이 생기거든요. 사실은 상대방을 인정 안 하면 참을 것도 없어. 근데 제가 이제까지 살아보니까 그냥 개 같은 사람도 인정해줘야지 내 인생이 편하지. 아유, 그냥 개 같은 사람 보면서 참을성 없이 버럭 질렀더니요, 조상이 다 시끄럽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내가 하는 일이 방해가 돼. 뒷담화들을 얼마나 까대는지. 그거만 조금만 있잖아요. 왜? 해서 자기 일에 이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자기를 이제 해서 자기 완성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기 완성. 그럼 자기 완성자는 자기를 다스리는 자예요. 다스리는 자. 다스린다는 것은 내가 잘하면 나한테도 상 주고 내가 못하면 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게 바로 다스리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저는 제가 잘못했을 때 남들이 막 욕하잖아요. 인정해요. 어떤 사람은 자기 잘못한 거 인정 안 하고 싶어서 막 변명하고 막 이러잖아요. 저는 아, 난 맞아도 싸. 난 욕 먹어도 싸. 이래요. 그럼 사람들이 막 깜짝 놀라요. 바로 다스린 자. 그래서 이게 참다운 인생이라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이 지금 원하는 게 뭐냐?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어요? 후천 세계, 앞으로 다가올 세계. 근데 지금 막 지나간 세계다 매달린 사람이 너무 많아. 이 다가오는 세계는요, 하나님의 뜻이 뭐냐면 지상 천국을 만드는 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아, 그건 제 말이 아니고요. 예수님이 2000년 전부터 하늘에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도 이루어지라고 계속 기도한 거예요. 그게 하늘의 뜻이에요. 근데 후천세계는 지금까지 했던 삶의 패턴 갖고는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늘의 뜻이 이 지상천국이 이루어지려면 각자 개인 한 명 한 명이 신인 일체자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보세요. 증거를 보세요. 지금 이제까지 살아온 사람에서 그렇게 좋은 말도 있고 막 했는데 지금 하나님처럼 일체된 자 몇 명 있었어요? 내가 볼 때는 손가락 꼽을 정도야. 수천 문명 이래로. 그러면 그 10명 손 꼽을 정도로 갖고 지상천국이 되겠어요? 그렇잖아요, 교수님.
네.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이 신일체자가 돼야 지상천국이 되는 거죠. 국민들이. 어떻게 몇 명에서 리더가 어떤 지상 이게 리더가 있어서 그 사람을 막 맹목적으로 쫓고 있잖아요. 막 이런 사람들을 이뤄서 어떻게 지상천국, 난 그렇게 하면 행동을 하면서 지상천국이 올 것이다. 뭐 우리 한민족이 이 나라를 뭐 전세, 나는 너무나 깜짝 놀래요. 아니 저런 사고방식은 어디서 나온 거야? 나 놀리다가 깜짝깜짝 놀란대. 절대 아니에요. 사람이 사고를 전환해야 돼요. 사고를. 그래서 제가 너무 답답해가지고 오늘 인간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하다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인생이 뭔지를 모르는 것 같아. 그러면 여보세요. 자, 인생이 했어요. 자, 내가 직업을 하더라도 내 돈 모으는 게 목적이 아니야. 최종 목적은 뭐예요? 직업을 통해서 꼭대기 완성된 자가 되려는 게 수행. 아, 직업을 내 수행처로 삼는 거예요. 수행처. 내가 신인일체가 될 수 있는 수행처를 잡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가정, 또 내가 신인일체가 될 수 있는 수행 장소로 삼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옛날에 계속 말했던 수신, 재가, 치국, 평천하가 저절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순서가. 근데 순서가 어긋나면 어떻게 되죠? 질서가 잡히지 않고요. 질서가 잡히면 창조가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러면 지금 신일체가 되려는 목적이 뭐죠? 후천에 지상천국, 목적이 지상천국이에요. 네? 지상천국을 만들기 위해서 내가 수신이 돼야 된다는 거죠. 신일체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내 감정을 다스리질 못해. 그런 사람이 뭔 미래에 그 사람이 후손도 남아있고 하겠어요. 되질 않아요. 그럼 후손으로는 내 핏줄이나 DNA로 가는 거고, 여기 보세요. 내 몸을 이번 생에 바꿔가지고 다음 생에 딴 핏줄로 태어날 수도 있어요. 그게 생명이에요. 생명은 핏줄을 하고 큰 상관없이 여건이 갖춘 데 존재하게 돼요. 그럼 이번 생에 내가 남자였다고 해서 다음 생에 남자로 안 태어나, 여자로 태어날 수도 있어요.
그걸 제가 아시는 분이 저는 부처님이라고 보거든요. 부처님 시대 때 여자들이 다 좀 무식한 여자들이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또 여자들이 자기 원죄를, 왜냐하면 남자 하나 잘 만나서 뒤죽박 팔자라 가지고 우리나라에도 속담 있잖아요. 남자는 이제 여자는 남자 하나만 잘 만나면 뒤죽박 팔자다. 팔자가 확 틀려진다는 거예요. 남자한테 그런 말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처님이 여자는 성불하기가 힘들다, 가르쳐도. 그래서 비구니도 안 받을 정도로 막 예, 했었는데 제가 가만 생각해 보니까 그 시대에 왜 부처님한테서 공부한 남자들 있잖아요. 그 후세 남자로도 태어났을까요? 여자로도 태어났어요. 자, 그러면 아까 이치이적으로 거의 완성된 그 남자가 다시 태어날 때는 여자 몸으로 태어날 거 아니에요. 근데 여자라고 무식할까요? 주변에서 공부를 하나도 안 시켰는데도 이치를 다 알아. 간혹가다 그런 사람들 보여요. 학교는 국민학교밖에 안 나왔대. 근데 말하는 거 보면은 법칙을 그렇게 잘할 수가 없어. 세상 법칙. 그게 전생에서 공부하고 온 거지 뭐예요. 안 그래요? 자, 그런 식으로 이제 윤회를 하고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여벌로 얘기했고, 이제 이게 바로 그래서 그러면 다시 정리하면 앞으로 생기는 지상천국이 하나님이 원하는 뜻이다. 근데 그건 2000년부터 성경에서부터 계속 기도를 했던 주기도문 아니에요. 그죠? 근데 지금까지 사람들 교육하던 시대로는 될 수가 없는 거예요. 2000년 있으면 더 이상해졌지 사람들이. 그래서 지금은 자기가 가정과 직업을 통해서 자기가 성불을 해서 그 가정이 성불한 사람들의 가정, 이제 인재양성소죠. 그 다음에 회사도 아까 인재를 완성시키는 그런 회사 체계로 되면서 그런 사회가 형성되면서 이제 지상 천국, 천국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이거 간단하지만 정말 이해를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했던 수법으로는 되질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잘 유념하고서 생명설계도를 공부를 열심히 하셔가지고요. 그걸로 사람들한테 많은 도움이 주기를 제가 원합니다. 자, 이상입니다.